전 세계를 놀라게 한 김치 프리미엄, 하루아침에 폭락한 루나 사태, 한국 코인의 빛과 그림자를 살펴봅시다. 김치코인은 한국에서 발행되었거나 한국 시장에서 주로 거래되는 암호화폐를 가리키는 속어입니다. 이 용어는 해외에서도 사용되어 외신에서도 kimchi coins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김치코인이라는 개념이 등장한 것은 2017년 말부터 2018년 초반에 이르는 시기였습니다. 당시 암호화폐 가격이 폭등하는 1차 가상자산 열풍이 불었고 한국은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주요 코인의 가격이 한국 시장에서 해외보다 20에서 50%까지 비싸게 거래되는 김치 프리미엄 현상이 나타났고 이는 전 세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또한 한국 투자자들은 비트코인뿐 아니라 각종 알트코인 투자에도 열광했는데 그중 상당수가 한국팀이 개발한 프로젝트들이었습니다. 이후 2021년에도 제2의 가상자산 열풍이 불면서 김치코인들이 다시 한번 주목받았습니다. 이때 업비트 등 국내 거래소는 세계 암호화폐 거래량 상위에 오를 정도로 활황이었고 김치 프리미엄도 재발생하였습니다. 그러나 2022년 대형 사태들을 거치며 김치코인들에 대한 경계심이 커졌고 2023년을 전후하여 국내 주요 거래소들이 김치코인 상장과 폐지를 엄격히 관리하면서 현재는 상당수 프로젝트가 정리된 상태입니다. 김치코인 중에는 성공적으로 안착한 사례도 있지만 급등락 끝에 실패하거나 논란을 빚은 경우도 많습니다. 대표적인 김치코인 사례로 자주 언급되는 몇 가지 프로젝트를 살펴보겠습니다. 페이코인은 국내 전자결제 기업 다날에서 2019년 출시한 결제용 암호화폐입니다. 가상자산 기반 결제 플랫폼을 표방하며 만들어져 편의점이나 프랜차이즈 카페 같은 곳에서 결제에 활용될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이었습니다. 페이코인 앱을 통해 코인을 원화처럼 쓰게 하고 가맹점에는 현금으로 정산해주는 모델로 한때 국내 유일의 활성화된 가상자산 결제 수단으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금융당국이 요구한 실명 계좌 확보 및 전자금융업자 신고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서 2023년 4월 상장 폐지되었습니다. 이는 금융당국 인가 없이 원화와 직접 교환되는 결제 서비스를 제공해온 것이 문제였습니다. 결국 페이코인은 국내 결제 사업을 포기하고 사업 모델을 해외로 전환하겠다고 발표했고 그로부터 1년 뒤 2024년 4월 일부 거래소에 페이코인이 다시 상장되어 거래가 재개되었습니다. 다만 국내 서비스 철수를 대가로 한 상장 연장은 시장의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규제 환경 하에서 김치코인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 시사점을 남겼습니다. 루나코인은 스테이블 코인인 테라의 가치 안정을 뒷받침하는 이중 토큰 체계의 코인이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한국인 권도영이 이끈 테라폼랩스에서 2018년경 시작한 프로젝트로 알고리즘을 이용해 테라를 1달러에 pegging하는 방법을 도입했습니다. 프로젝트 초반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루나코인 가격이 급등하고 테라의 사용처가 확대되면서 시가총액 10위권의 글로벌 프로젝트로 부상했습니다. 특히 테라를 예치하면 연 20% 이자를 준다는 앵커 프로토콜 때문에 전 세계 투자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고금리 모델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문이 커지던 가운데 대규모 자금 이탈이 겹치면서 2022년 5월 테라의 1달러 pegging이 무너지고 루나 가격이 불과 며칠 만에 99% 이상 폭락하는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투자자들에게 50조 원이 넘는 피해를 안겼고 암호화폐 사상 최악의 사례로 꼽힙니다. 루나 사태는 김치코인뿐 아니라 전 세계 가상자산 업계의 신뢰성의 중요성과 투자자 보호장치의 필요성을 일깨운 사건이 되었습니다.
아이콘은 2017년 하반기에 등장한 한국을 대표했던 프로젝트입니다. 모든 블록체인을 하나로 연결한다는 비전을 내세운 아이콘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 상호 운용성을 제공하는 smart contract 플랫폼으로 출발했습니다. 2017년 9월 스위스에 재단을 세워 진행한 ICO에서 약 15만 이더리움에 달하는 자금을 조달하며 큰 화제를 모았고 2018년 초에는 시가총액 세계 20위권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해외에서는 아이콘을 두고 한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부르며 찬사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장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아이콘의 위상은 낮아졌습니다. 이더리움 경쟁 플랫폼과 신규 체인들이 속속 등장하면서 아이콘의 기술 업데이트와 생태계 확장이 더딘 점이 한계로 지적되었습니다. 한때 4,000원을 넘었던 가격은 현재 100원대 수준으로 낮아졌지만 여전히 국내 암호화폐 업계의 상징적 성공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아이콘 사례는 한국 프로젝트가 글로벌 시장에 안착했던 드문 예시로서 커뮤니티와 기술 발전 측면에서 많은 교훈을 주었습니다. 클레이튼은 국내 기업 카카오가 주도해 만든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카카오톡이라는 방대한 사용자 기반을 앞세워 블록체인을 대중화하겠다는 목표로 출발했고 출시 당시에는 카카오의 후광 덕분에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실제 성과는 기대에 못 미쳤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토큰 추가 발행이나 소각 일정을 둘러싼 불투명한 소통 때문에 커뮤니티 신뢰가 흔들렸고 프리세일 자금 사용을 둘러싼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2023년에는 시민단체로부터 고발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레이튼은 여전히 국내 최대 규모의 블록체인 플랫폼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클레이튼의 사례는 대기업의 참여가 기술 개발에는 도움이 될지언정 탈중앙화 커뮤니티의 신뢰를 얻는데 별개 노력과 투명성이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규제 환경 속에서 기업이 주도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지 중요한 화두를 던지고 있습니다. 김치코인들과 관련하여 지난 수년간 크고 작은 논란들이 이어져 왔습니다. 이런 논란들은 크게 투명성, 투자자 보호, 그리고 프로젝트 책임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많은 김치코인 프로젝트들은 정보 공개와 소통 부족으로 신뢰를 잃었고 이는 결국 가격 폭락과 투자자 피해로 이어졌습니다. 지난 몇 년간의 김치코인 열풍은 한국 사회에서 투기와 혁신이 공존하는 양면성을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한쪽에는 세계적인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배출해낸 잠재력이 있었지만 다른 한쪽에는 투명성 부족과 과열로 인한 피해도 있었습니다. 김치코인이라는 말에는 부정적 뉘앙스가 담겨있지만 동시에 한국인이 그만큼 암호화폐 분야에서 얼마나 적극적이었는지를 보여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한국의 젊은 기술자들과 기업인들이 과거의 시행착오를 교훈 삼아 더 투명하고 혁신적인 블록체인 사업을 만들어간다면 김치코인에 대한 평가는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